네, 3월 10일 시사정담 3인 3색입니다. 드디어 오늘 헌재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인용이 결정됐습니다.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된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헌재의 오늘 탄핵 결정, 그리고 탄핵 정국의 종지부를 찍은 이 탄핵 결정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제 이 대선 시계가 이제 째깍째깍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 재판관 전원 일치 인용이 됐어요.
예,
예, 오늘 마지막에 안창호 재판관의 보충 의견에서 이 지적한 부분들이 의미 있더라고요.
예, 예. 안창호 재판관이 상당히 보수적인 재판관으로 알려졌는데도
예, 예,
이 부분은 뭐 진보 보수를 떠나 넘어가지고 이 국가의 어떤 그런 그 헌법의 그 가치와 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그런 거다.
예.
그런 뭐 의견을 제시를 했는데 그게 이제 이 아마 재판관 전체 분위기를 보수적인 재판관도 다 이게 그 전원 일치로 그걸 하게 한 걸 그 압축해서 요약해서 그 뭐 보여줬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처음에 이정미 재판관이 이제 이 말씀을 쭉 하실 때 예를 들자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공무원 인사 개입이라든지 언론 자유라든지 또 세월호의 생명권 보호라든지 이건 다 탄핵 사유가 안 된다고 할 때 좀 긴장되기도 했었습니다.
예, 예. 처음에 이제 각하될 이유, 절차상의 문제로 각하를 주장한 박 대통령 주장에 대해서는 이렇게 우선 그거는 아니다라고 전제를 하고 난 다음에 탄핵 사유가 13가지 중에서 약 3, 4가지로 다시 분류가 되거든요.
예.
그 중에서 이제 뭐 아까 말했던 언론 탄압, 그러니까 이제 세계일보 사장 부분들하고 그 다음에 세월호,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문체부 이제
예. 예.
공무원.
국장과 과장에 대해서 이제 직권 이제 인사 조치를 했다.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상 증거가 불충분하다. 뭐 이런 부분으로 이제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예.
그리고 이제 세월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명확하진 않지만 뒤에 이제 또 다른 어떤 <clears throat> 김이수 재판관과 이지선 재판관이 또 다른 의견을 냈지만은 그 불성실의 의무라든가 그 무능이 탄핵 사유는 아니다.
음, 음, 네,
이런 부분으로 우선 넘어간 것은 탄핵이 이제 굉장히 남발되는 상황 자체를 방지하기 위한 어떤 측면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이 최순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개명해서 최서원이죠.
예.
그 최서원과 그 피청구인, 이게 박근혜 대통령 간의 어떤 그 행위 부분에 대해서 대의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훼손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이 헌법 수호할 어떤 그 의지도 보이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명시했습니다.
예, 이제 그 부분은 이제 탄핵 파면이 불가피한 사유를 밝히면서 이제 대의민주주의 법치주의 정신을 훼손했고 헌법 수호 의지가 없고 그다음에 국민의 신임을 배반해가지고 파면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헌법 수호 이익이 더 크다.
음.
그게 이제 파면이 불가피한 이유고, 파면 사유로 이렇게 그걸 했던 부분은 최순실의 사익을 위해서 헌법이나 국가공무원법이나 공직자윤리법을 위반했다. 두 번째는 기업으로부터 강제적으로 그걸 함으로 해가지고 재산권 침해하고 기업 경영 자유를 침해했다. 그다음 세 번째는 최순실에게 그 국가 기밀을 누설하고, 예, 그러므로 해갖고 그 국가공무원법상의 파면 비밀 엄수 의무를 위반했다. 그 세 가지가 이제 법을 위반한 구체적인 이제 탄핵 사유고, 근데 그 파면이 불가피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거로 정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서 하여간에 처음에 이야기할 때 이정미 권한대행이 헌법은 모든 국가기관의 존립 근거이며 국민은 그 헌법을 만들어내는 힘의 원천이다.
예.
상당히 이 국민의 어떤 그 중요성, 이 국민 주권주의 중요성을 갖다가 이 강조한 걸로 그 보입니다. 그리고 이 재판부도 바로 그 이 국민들로부터 부여받은 권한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 헌재 재판이 결국은 이 국민 주권자인 국민의 뜻에 따라서 이렇게 그 이 재판을 갖다가 임한다는 것을 갖다가 그 나타냈죠.
예, 예. 그러니까 이번 탄핵 재판 결과의 의미를 좀 생각을 해보면, 그동안 우리나라가 이제 그 민주주의로 삼권 분립이 돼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대통령 권한이나 권력이 너무나 비대했는데, 이번에 그 입법부와 사법부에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그걸 함으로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민주주의가 작동하고 삼권 분립이 작동하고 있다는 걸 보여줬다는 그게 가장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그 주권자인 국민이 엄청난 그 분노를 표했고 그게 이제 그 80% 가까운 국민들이 계속적으로 탄핵을 요구함으로 해가지고 헌법재판소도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었던 그런 부분을 봐야 될 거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를 그동안 짓눌러 오던 그 박정희 시대의 망령, 박정희 시대의 유산으로부터 완전히 결별할 수 있는 그런 그게 있었다. 그 과정에서 그동안 뭐 성장 만능주의 이런 걸로 그거 되고 있었던 보수의 민낯이 낱낱이 드러났다. 이런 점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우리 사회의 어떤 그 상층부의 기득권 세력들의 어떤 그런 그 뭐랄까요, 그 자기들의 어떤 그런 그 권력 지키기 이런 부분들의 어떤 그 국민들이 저항하고 그 경종을 울렸다. 뭐 그런 부분들도 봐야 될 것 같고, 또 하나 지적을 해야 될 부분이 이 과정에서 고위공무원들이 대통령의 어떤 이런 부분이 있을 때 당연히 그걸 맞서고 그걸 하라는 것이 공무원들의 그 소명이고 직업 윤리인데, 그런 데 비해 갖고 너무나 그걸 오히려 출세의 기회로 삼고 거기에 놀아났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 경고를 하고 국민들이 좌시하지 않겠다 이런 걸 보인 거 아닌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그 이정미 재판 권한 대행이 상당히 좀 이렇게 그 구체적으로 이렇게 써놨습니다. 적시했죠. 이게 국회와 언론의 지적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사실을 은폐하고 관련자들을 단속했다. 예. 그러면서 이것이 뭔가 진상규명을 하고 하는 부분들을 갖다가 다 차단하고 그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차단, 막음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이 위헌 위법 행위가 이렇게 개선될 수 있는 부분들을 다 막았다는 거죠. 그래서 헌법 수호 의지가
예.
예.
없다라고 단정을 했죠.
닉슨 하야 사유, 탄핵 사유의 제1번인 거짓말이었습니다.
예.
은폐와 거짓말이었는데 똑같이 사법부는 이것을 굉장히 중하게 봤다. 그게 주문 바로 직전에 이걸 이제 쭉 읽었는데 이렇게 위법 행위를 지속한 것도 있지만은 사실 은폐, 그리고 이제 국회도 알지 못하게 하고 국회가 견제 장치를 못하게 하고 언론이 감시 장치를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헌법적 가치를 위배했다라고 본 겁니다.
이 부분들은 저희들도 상당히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 같습니다.
예, 이 측면은 저는 그 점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박근혜 대통령 측 그 변호인단, 그 다음에 또 거기에 협조했던 여러 이제 그 자유한국당이라든가 여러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들의 전략이 모르쇠로 일관했고, 그 다음에 재판을 방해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그 언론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국민들한테 계속적으로 태극기를 집결시켜 가지고 맞서려고 하고, 이런 부분들의 전략적 실패다, 이거는. 그런 점에 오히려 역작용을 했다. 그런 점에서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이 부분이 오히려 헌재의 결정에도 아주 불리하게 부정적으로 작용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피청구인 박근혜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에서 진상규명에 최대한 협조하겠다 했으나 정작 검찰과 특별검사 조사에 응하지 않았고 청와대에 대한 압수수색도 거부했다.
네. 예.
이 점도 명시를 했어요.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이 박근혜 대통령 쪽에서 뭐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그런 검찰과 특검 조사에 응하지 않고 압수수색도 거부한 부분이 결국은 자기 발등을 찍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한편으로는 이번 우리나라 대통령 탄핵 헌재 과정을 보면서 대통령제인 다른 나라를 보니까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이 국민의 대표기구인 국회, 의회에서 주로 탄핵이 끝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 지난번에 그 87년도 민주항쟁으로서 거의 개헌이 되면서 그때 헌법재판소가 들어갔던 거죠.
예. 예. 예.
좀 특이한 케이스입니까?
조금은 이제 당시에 워낙 그 이전에 박정희 대통령 시대나 또 전두환 시절에 어떤 대통령 권한이 비대하고 그거에 대한 견제 장치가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일종의 어떤 그 헌법을 마지막으로 가기 위한 그 장치로 일렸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87년 체제의 산물이죠. 그런데 이게 한편으로 보면 전번에 2004년도에는 노무현 대통령 탄핵을 막아주는, 그 당시에는 그때는 국회가 이제 그 여소야대로 막 그 한나라당이 굉장히 그 숫자가 많았죠. 그래서 국회에서 탄핵을 했는데 그걸 헌법재판소에서 기각을 해가지고 탄핵을 막아줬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오히려 어떤 작년 어떤 4.13 그 선거의 결과로 여소야대가 되면서 국민의 명령에 따라 국회가 탄핵을 하고 탄핵안을 가결을 하고 그걸 탄핵재판소에서 최종 확정을 해서 결국은 다시 이제 대통령을 탄핵하는 이런 걸로 됐기 때문에 이 탄핵재판소를 그 헌법에 도입을 한 것이 결과적으로 어떤 지금 87년 체제 이후에 보수 세력에는 그 자승자박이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clears throat> 헌재가 <clears throat> 요번에 이제 92일이 걸렸는데요. 지금같이 이건 지난 12월 9일부터 그 이전에 이제 탄핵 정국이 10월 달부터 시작했다고 하면은 5개월이 넘게 걸렸는데 굉장한 국민적 에너지가 낭비되고 국력이 낭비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차는 좀 더 요번 경험을 토대로 좀 줄여나가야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장기간에 걸쳐가지고 국정 공백 상태가 장기 가능성, 제가 볼 때는 다소 위험하다. 이건 줄여나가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점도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이런 헌법재판소 제도가 다음에 우리가 개헌 문제를 다룰 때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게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선출된 권력이라고 할 수 있는 국회가 결정한 것을 다시 이제 뒤집을 수도 있다. 이런 점에서는 과연 그 권력이 어디서 나오는 권력이냐, 이 부분에 상당히 이제 좀 어떤 다툼이 발생할 소지가 있거든요. 만약 이번의 경우에도 지금 이 탄핵 인용에 대해서 거부하는 세력들은 도대체 저 8명에게 나라의 운명을 맡길 수 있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 탄핵, 아니, 헌법재판소를 그대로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임명이 되고 절차가 어떻게 돼야 되고 구성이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는 조금 더 한번 재검토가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어쨌든 대한민국 최초의 어떤 대통령 탄핵이 이루어졌고 이제 그 현직 대통령이 그 유고가 된 거죠. 이게 이 속에서 이제 다음 대통령 선출을 위한 60일 이내 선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선 시계가 빨리 이제 그 지나갈 수밖에 없는데 대체적으로 지금 5월 9일 정도로 예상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5월 9일로 대체적으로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5월 초 첫째 주가 연휴가 너무 많이 끼어가지고 투표율이 낮을 거다 이런 생각 판단 때문에 5월 9일로 하고 거의 이전에 땡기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50일 전까지는 이제 대선 투표율이 지정이 되어야 되고, 그거는 지금 현재 그 황교안 권한대행이 그 하도록 돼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 상당히 지금 이 탄핵 결정으로 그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은 좀 희비가 엇갈릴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렇죠. <clears throat> 자유한국당은 이제 이번에 탄핵 기각 청원을 이렇게 60명인가요? 이제 다수가 헌재에다 청원을 했고, 바른정당은 만약에 기각이 되면은 전원이 이렇게 의원직 사퇴하겠다 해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상반된 입장을 보였는데, 어쨌든 이렇게 여권은 재편이 불가피하다. 특히 이제 자유한국당 쪽은 이렇게 탄핵 반대 세력들과 탄핵 찬성 다시 이제 2차적으로 갈라치기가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예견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뭐 여권이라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는.
오늘 인명진 대표가 스스로가 그렇게 이야기했죠. 이제부터는 더 이상 여권이 아니다. 뭐 그렇게 그걸 했죠.
음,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부재 상태이기 때문에 대통령을 어떤 그 대통령과 함께하는 여건이 있는 게 아니라 국회는 그 자체로서 사당 체제로 그냥 가는 거고 이 대통령 권력은 좀 공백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제가 볼 때는 그 인명진 비대위원장이 사실상 그 탄핵 인용을 좀 대비해왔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김문수 비대위원들이 요구했던 그 탄핵 기각을 당론으로 채택하자 하는 부분을 갖다 끝까지 이렇게 물리쳤죠, 이게. 그래서 이미 실제로 그 비대위원장 및 이 지도부들은 이 인용 이후의 어떤 대선채비랄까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상당히 좀 이렇게 대비했던 것 같은데, 그게 이 현실화되기에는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을 거다. 이 본래 뭐 홍준표 지사가 뭐 어제도 만났었죠, 이게. 그래서 홍준표 지사가 당원권 정지 부분을 풀면서 자유한국당으로서 그 후보에 나선다 이런 이야기 있는데 조금 복잡해질 것 같아요.
이제 홍 지사가 이제 대선에 도전할 것이다라는 전망은 추측은 많이 하는데 이게 대법원 성완종 리스트 관련해 대법원은 판결 아직 남아있는 상태라 가지고 아직은 미지수고요. 그 다음에 황교안 권한대행이 이제 뭐 나올 것이다라고 하는데 지금 박 대통령이 이렇게 전임 대통령이 되면서 지금 물론 대선에 출마하기 위해서 이제 나온다. 이것도 참 볼썽사나운 모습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으로서는 굉장히 지금 뭐 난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지금 92명입니까? 그 중에서 국회의원이 그 중에서 30명 정도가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들이 여전히 지금 그 자유한국당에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제2차 이 대거 탈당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불가피할 수 있다. 이런 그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뭐 그 점에서 이 한편으로는 이제 그 대선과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의 어떤 그런 거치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탄핵 인용 이후에 어떤 그런 그 보수 전체가 어떻게 가야 되느냐 이 문제도 이제 같이 생각을 해야 될 거라고 보는데 한편으로 지금 국민적 정서나 분위기로 본다면 지금은 태극기 쪽 부분이 굉장히 격앙돼 갖고 오늘 뭐 사람이 죽는 일까지 발생을 하고 했습니다만은 요 시기가 조금 넘어가면 전반적으로 자유한국당이나 친박 정치권에 대해서는 좀 자성을 해야 되지 하는 게 아니냐. 그리고 이 사태까지 오도록 했던 부분에 대해서 가는 거하고 또 더불어 가지고 보수의 재정립을 위한 어떤 그런 그 진지한 모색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게 있으면서 이 또 대선에 대한 그것도 같이 있어야지. 그거 없이 그냥 이 대선으로 가기 위해서 어떤 그것만 하면 과연 그런 그 뭐랄까요, 대단히 정치공학적인 접근만 가지고 보수가 과연 연명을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이런 점에 대해서 상당히 참 의문이 듭니다.
예, 바른정당은 이 의총을 통해서 정병국 대표가 사퇴를 갖다가 천명했답니다. 그러면서 그 김무성 전 대표도 이 대선에 나서야 된다, 뭐 이런 이 이야기도 있다고 하는데, 하여간에 그 보수는 이렇게 보수 세력은 금방 그 말씀하신 대로 뭔가 대한민국 보수의 어떤 재정립, 가치의 재정립, 세력의 재정립 부분들을 거치면서 또 한편으로는 대선에 나름대로 대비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제 탄핵 인용이 되고 나니까 결국 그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했던 그 야권의 정권 교체가 현실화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러면서 가장 관심은 문재인 대선이 계속 유지 강화될 것이냐, 아니면 이게 조금 변화가 있을 것이냐, 뭐 변곡점이 있다 이런 예측들이 많았습니다. 인용되더라도.
예.
네, 그 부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금 이 대선으로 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민주당 내에 뭐 이 경쟁 관계라든가 또 민주당과 어떤 국민의당하고 관계 뭐 이런 문제도 봐야 되겠습니다만, 또 한편으로 그동안 탄핵을 주도해왔던 촛불 민심이 어떻게 바뀌느냐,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 부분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촛불 민심은 당연히 대통령 한 사람에 대한 탄핵으로 그치지 않고 어떤 이게 종결이 아닌 새로운 출발로서 적폐청산 내지는 대통령 구속, 그 다음에 관련자들 공범의 처단 이런 것까지도 요구를 할 거라고 봐지고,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이 사회적인 분위기에서는 기득권 세력에 대해서는 응징을 하고 또 저걸 하더라도 이 국민 전체로 봐서는 이 통합해내고 그걸 끌어안는 어떤 그런 포용력도 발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두 가지 이제 상반되는 요구가 야당에게 주어질 거고, 그런 속에서 각 주자들이 지금까지 스탠스에서 어떤 걸 보이느냐, 또 어떤 평가를 받느냐, 이런 것들이 지금 걸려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렇게 자신들 행보를 결정하는데도 여러 가지 이제 요소를 고려해야 될 것이고, 또 그게 여론에 어떻게 나타나는 것도 저걸 면밀하게 그걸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문재인 대표는 바로 팽목항으로 갔고, 또 이 안희정 지사 같은 경우에는 한 이틀 정도는 이 엄중한 국면에서 국민들과 더불어 가지고 저걸 하면서 선거운동 중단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또 했고, 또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촛불 시민과 더불어 가지고 아마 좀 이 승리를 그걸 하는 그런 그게 아니겠나 싶은데, 이런 흐름들을 며칠 조금 더 봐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촛불이 지금 내일이면 일단 마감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일 아마 내일은 상당히 축제적인 분위기에서 치를 건데 당연히 이제 그 다음으로 가면서 이 이제 적폐청산과 어떤 그 대통령 즉각 구속, 아까 말했듯이 공범 처단, 뭐 그 다음에 사회 어떤 여러 가지 이제 그 7대 개혁 요구 뭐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개혁들,
계속 이어가자고 할 겁니다.
아, 지금.
예, 예,
예. 탄핵 인용 이후에 문재인 대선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쨌든 아까 이제 본부장께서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판 자체가 변화되기 때문에 대세는 이어질지 않을지는 이제 민심의 변화, 특히 이제 두 쪽이죠. 보수 세력 쪽에서 이제 탄핵 반대 세력들이 이제 다소 사그러지면서 보수 진영 자체가 여론 지형 자체가 이렇게 변화를 일으킬 것이고 진보 진영 또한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 과정이 약 한 달 동안 거치는데 그 한 달 동안 과연 이제 정권 교체에 대한 열망들이 여전히 강고하게 할 것이냐 아니냐라는 부분이 이렇게 진보 진영이 있고 보수 진영은 이렇게 이탈했던 이렇게 민주당이나 다른 당으로 이탈했던 지지층이 다시 이렇게 결집해내느냐 못 내느냐, 요것이 이제 중요한 과제가 되겠죠. 요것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느냐를 이제 저희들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 과정 속에서 각 당은 경선은 진행될 수밖에 없겠네요.
예, 예.
지금 그 더불어민주당이 1차 선거인단 모집을 165만 명을 돌파했는데 이제 그 2차 선거인단 모집에 들어가는데 이 2차 선거인단 모집에 그 일부에서 그 이 추정키로는 이 더불어민주당 경선이 곧 대선 본선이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이 문재인 어떤 이 대통령 부분에 반대하는 중도 보수 세력들이 2차 선거인단에 대거 참여해서 예를 들면은 뭐 안희정 이 후보를 갖다가 지지한다 해서 이 민주당 경선이 결선 투표 갈 수 있을 정도는 되지 않겠나 이런 예측도 있습니다.
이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경선 날짜, 아니, 경선 그 선거인단 등록 날짜를 어떻게 하느냐는 것 갖고도 좀 신경전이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역시 이제 큰 흐름에서 정권 교체는 이제 뭐 따놓은 당상이다. 그러면 그 이후에 어떤 그 후보가 되는 것이 좀 더 나은 정권 교체이겠는가, 이런 쟁점으로 옮겨간다고 할 것 같으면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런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게 너무 이제 문재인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적폐청산이나 어떤 정권 교체 자체에만 초점을 맞췄다면 안희정 지사 같은 경우는 정권 교체를 통하되 그 과정에서 새로운 어떤 그런 통합과 어떤 그런 포용의 어떤 리더십 이런 부분을 강조해왔기 때문에 그게 대비가 되면서 좀 그럴 수도 있지 않겠냐 이렇게 봐지는데, 그 부분은 뭐 지금에서 오늘 당장 예측하기는 어렵다고 보고 한 좀 흐름을 약간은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김종인 이 전 민주당 비대위원장 이 의원이 이제 탈당하면서 의원직도 사실상 내려놓은 거죠.
예, 예.
과연 이것이 태풍이 될 것이냐. 근데 그것이 그냥 이 찻잔 속의 태풍이 될 것이냐. 예. 이것도 역시 두 가지로 이렇게 예측되고 있습니다. 김종인 어떻습니까? 연대의 파괴력은?
실제 이제 김종인 전 대표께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것이 보수 진영이 결집으로 이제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관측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김무성 전 대표나 이렇게 전반적인 지역 구도를 넘어선 보수 진영이 김종인 전 대표가 개헌을 가지고 개헌 헌신을 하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또 현재 봤을 때는 여기는 이제 걸림돌이 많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 국민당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크게 만족해야 하지 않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김종인 전 대표 자체 성향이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주인공이 되고 싶어하는 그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쉽지 않은 요소가 있지 않느냐, 이런 아직도 여러 가지 난맥상은 좀 존재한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난맥이 있을 경우에는 찻잔 속의 태풍이 되고 그야말로 이렇게 본인이 몸을 던진다라고 하면 가능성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네, 본인이 어쨌든 탄핵 인용되면 자기 거취를 갖다가 이 진로를 갖다가 밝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근데 저는 이제 김종인 그 탈당 문제하고 더불어 또 하나 이제 좀 꼭 좀 그 지적을 하고 싶은 게 황교안 권한대행의 어떤 거취나 이런 문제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동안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대통령이 이제 탄핵이 인용이 된 시점에서 오늘 2시에 이제 국무회의를 주재하고 뭐 치안 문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걸 한다고 그러는데 황교안 권한대행이 정말 이렇게 지금에서는 대통령이 완전히 이제 그 부재한 상태가 됐기 때문에 좀 더 자숙하고 이 대선까지 가도기의 어떤 이 국가적인 위기 관리라든가 이 대선 관리의 책임을 좀 강하게 지고 그렇게 자기 역할을 해주는 것이 전체적으로 어떤 그 국민들을 좀 안심을 시키고 또 지금 이 상황에서 그 자신한테 주어진 책무가 아니겠는가 그런 점에서는 이전까지 보였던 과도한 정치적 행보는 좀 자제하는 게 바람직하겠다 이런 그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쨌든 황교안 권한대행이 지금 우리 앞으로 한 60일 정도 대통령 유고에서 새로운 대통령 선출하는 부분에서 심판관의 역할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출마설과 본인의 정치 행보는 이 차제에 좀 이렇게 자숙하고 정돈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인데, 이제 드디어 이 대선 시기에는 이제 째깍째깍 가동되기 시작했고요. 그런데 과연 이제 이 맞불 집회, 촛불 집회에 대한 맞불 집회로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좀 후폭풍 없이 야에 이렇게 좀 이렇게 이정미 재판관도 이야기했던 국민 화합의 어떤 계기가 될 수 있을지 모든 정치권과 사회 지도층에서 또 언론에서 이렇게 노력해야 된다고 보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